어, top tier. 내가 top tier다. 내가 잘해야 된다. 하, 보통 내가 여기에서 칠 tier 전차였다면 여기가 되는데 그냥 여기서 붙어야 되겠죠? 어. 어, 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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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사람 많을 때 기본적으로 좀 하이 텐션이긴 해요. 그냥 평소보다 사람 많고 막 그러면. 그리고 채팅이 지금 막 돌고 있잖아.
중대 전진.
봐주고 있다는 거잖아. 자, 가보자. 여기, 어, 코메, 코메, 코메 여기로 갔으면 좋겠는데? 어. 대답할 시간 없어. 일삼칠오가 여기, 어, 여기, 여기 봐주러 가네, 일단은. 북금이 너무 시작하자마자 들어간 것 같은데 괜찮으려나 모르겠다. 나이!
튕겼습니다.
도탄. 아, 도탄, 도탄. 여기 왠지 초반에 초장에 좀 그게 있을 것 같은데 어떡하지? 저걸 기다려봐라.
제대로 맞췄습니다.
좀 천천히 볼까요? 지금 이쪽에 슈퍼퍼싱 있으니까 솔직히 저쪽에서 싸우려면 별로 없을 것 같거든요? 이쪽에 북금, 야티 좀만 기다려보는 것도 는 숙사! 티삼십사.
시원하게 뚫었습니다.
불독, 아, 이거, 이거, 이거.
시원하게 뚫었습니다. 맞췄습니다.
죽었어?
적 전차 제어.
잡았어. 빼요.
계속 공격하겠어. 이상.
이쪽에 불독 오잖아. 완전 뒤로 빼요. 오후, 오후, 쑥삼, 쑥삼, 어.
관통 성공. 맞췄습니다.
어, 맡겨야 돼요, 이제. 아이!
튕겼습니다.
궤도! 나는 안 부담스러워요. 좋아.
하나 잡았.
좋아! 어, 그레이트 플레이! 어, 내가, 내가 생각해도 정말 이번 판은 내가 좀 한 건 한 것 같아.
제대로 맞췄습니다.
좋아, 좋아. 아, 어, win, win. 아군이 이겼어요. 좋아, 난 불독을 요리하러 갑시다. 오야!
부러질 것 같습니다.
<laughs> 오야! 날 건드리지 마라. 이 자주포마가 나만 노리네, 이게. 죽었어, 이제.
저것 좀 아플 겁니다.
포탄? 어, 야. 좋아요. 끝났어, 끝났어. 난 안 죽어, 이제. 좋아, 어. 그럼 여기로 가야 되겠죠? 이제 난. 오, 야, 북금 죽었어요. 어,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이렇게 또 사람들 또 많이 또 놀러와 주셨을 때 이런 판이 나오니까, 네, 뿌듯하네요. 어, 아, 예, 끝났네, 끝났네. 여기서 끝났네. 그냥 여기 다 있었네요. 고생하셨어요.
리코챗이 도탄? 모르겠어요. 내가 알고 있는 도탄은 D O T E A, 아, T A N 밖에 없습니다. 어. 아, 근데 전과는 또 위에서 아까 맨 처음에 들어간 토큰이 상당히 전과를 잘 냈었나봐요.